69페이지 116번입니다. BD 대 DC가 1대 4다. K, 4K. 그럼 우리는 어디를 봐야 되겠어? 이렇게 보고, 이렇게 보고, 이렇게 보고. 보여? 보이냐? 이만큼이랑 이만큼. 저 두 개가 넓이 비가 1대 4겠네. 됩니까? 근데 삼각형 ABC 전체 넓이는 나와 있는 문제야 이거. 전체 넓이가 60이야 전체가. 그러면 몇 조각? 다섯 조각. 다섯 조각을 일단 쪼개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쪽으로 일단 구해야 되겠지? 맞아? 그래서 얼마? 5분의 4. 날리면 12. 48. 그래서 싹싹 지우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48. 됩니까? 이해되겠어? 그 다음 AE 대 ED 요거 대 요거 3대 1. 아까 K 썼잖아. 그럼 L L 되겠죠? 아, K가 아무 의미 없었다는 거 알겠어? 그냥 3 네모 이런 느낌이었던 거야. K라고 썼지만 지금 이제 뭐 썼어? 3 세모 쓴 거야. 3 세모, 1 세모 이렇게 쓴 거고, 아까는 1 네모, 4 네모 이렇게 쓴 거야. K 다음에 L. 비율 관계를 말해줄 때. 되겠죠? 고등학교 와서 쓰니까 미리 알아둬. 자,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내가 지금 가진 거는 48에서 몇 조각으로 쪼갤까? 4조각으로 쪼개서 한 조각 너 가지세요 하고 주면 되는 거지. 되겠죠?